자, 이제 좀 올라오면 또 진입할 거예요. 당연히 여기서 이제 또 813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813을 넘지 않고 떨어질 때 또 진입할 거예요. 그러면 810 정도에 또 진입을 할 겁니다. 자, 매매에 집중해. 일단 매매에 집중하고 나중에 결과만 나중에 알려주면 돼. 나 뭐 어차피 나는 지금 그 채팅창 잘 보지도 못해. 서서 하기 때문에. 이제 힘이 죽었어. 속도 확 느려졌지? 응. 예, 힘이 확 죽었어. 힘이 확 죽었다. <laughs> 수가 있으니까. 그대로 타고 내려가면 따라갈 거예요. 올라갔다 내려가도 때릴 거고요. 그대로 타고 내려가도 따라갈 거예요. 자, 1분봉의 색깔 보세요. 이제 아직 빨간 거죠? 빨간 것만 하나 더 기다립시다. 800 넘기는가 봅시다. 자, 800 넘기는가 봅시다. 색깔 보고요. 자, 이거 1분 빨간 거를 잡아먹고 밑으로 쫙 내리고 61선 밑으로 파란 선, 초록색 선까지 내려갈 것 같으면 따라갈 거예요. 그 힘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. 기다립시다.
기다려요. 800 넘을 것 같아요. 800 넘어서 쭉쭉 올라가기를 바라는 거죠, 이제는요. 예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잘못하면 다칩니다. 기다립시다. 위아래 위아래 마구 흔들죠? 이거 다쳐요. 이거 건들지 마세요. 자, 한 번 더 기다립시다. 봉 하나 이거 넣어 보냅시다. 자, 조심, 조심, 조심. 따라갈 준비. 진입! 설마 이번도? 이 새끼들 왜 그래, 씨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너무 막, 아, 진입이 난 늦네. 이 새끼 왜 그래? 자, 60에 나옵시다. 70에 나옵시다. 70. 짧게 짧게 끊어먹읍시다. 아, 또 파란 거, 빨간 거 또 나오네, 이 새끼들. 짧게 짧게 끊어 드세요. 지금 하방 쭉 추세 아니에요. 나와! 나와, 일단! 난 분명히 했는데, 이게 slippage 나 어마어마하게 생긴다, 나는요. 매매, 자기 매매에 집중해라. 뭐 나는 분명히 69에 나왔는데, 이게 뭐지? 65까지 내려갔는데 지금 못 먹은 거니까 그건 내비두고, 그건 뭐. 그러니까 이제 말로만 하는 매매하고 틀린 거야. 말로 하는 사람들은 이건 벌써, 와, 나이스 샷! 했을 거 아니야. 근데 뭐 나이스 샷이야, 이게. 난 이거 69에 내려왔는데 얘는 지금 벌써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가버렸는데.
기다려. 나는 기다려야 돼. 여러분들은 먹고 나왔으니까 여기서 또 때려. 나는 이제 못 때리는 거지. 자, 나 이번에는 설마 먹겠지? 여기가 위험한 자리야. 왜냐면 봐라. 볼벤 하단 자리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말 그대로 밥그릇 자리잖아. 밥그릇 자리. 바로 안 떨어진단 말이야. 구름대 바로 안 떨어지고 움푹 파인 부분은 바로 안 떨어진다라는 이야기지. 밥그릇처럼 푹 파여 있잖아. 요렇게. 바로 안 떨어진다. 근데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문제는 여기서 안 떨어지면 이렇게 올라갈 때 어떻게 견디냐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건 본전에, 나는 본전에 나올게. 그냥 본전에 나올게. 나는 그냥 이 새끼들 적당하게 그냥 나와버릴게 그냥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는 본전에 나왔다 그냥. 아까 69에 나온 거야. 77에 들어가고 69에 나왔어야 되는 거야 사실은. 이게 뭐 1피 정도 저는 손해보고 나왔는데 손해볼 자리가 아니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기다려야 돼. 이제 여기까지 기다려야 돼. 자, 싹 지우자. 정신없으니까. 이제 기다려. 올라갈 찬스야. 이만큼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기다려. 올라가라 그래. 쭉쭉쭉 올라가라 그래. 좀 더 올라가라 그래.
자, 떨어지는 건 잡아 먹을 건데 좀 기다리자. 얘 지금 이제 또 아까하고 똑같아. 또 나름 얘네들 입장에서 또 수렴하는 단계라고 생각해야 돼. 힘이 뻗칠 때, 발산할 때 들어가야 돼. 지금은 나름 수렴하는 단계야, 애들이. 이걸 기점으로 해서. 기점을 여기를 둘까? 이렇게? 네, 이걸 기점으로 해서. 굳이 이 부분에서, 여기서는 할 필요가 없는 거지. 이만큼에서는 리스크가 있는 거지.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모르잖아. 이제 얘들 입장에서는 아래로 내려올 만큼 다 내려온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다시, 왜냐면 5분봉 추세로 볼 때는 아직은 상방이거든. 봐봐. 5분봉 추세로 볼 때는 아직 상방이잖아. 그지? 응. 소위 말해서 정배열이잖아. 정배열 지금 상황이잖아. 정배열 상황이니까 여기서 그렇다고 해도 매수로 하지 않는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. 리스크가 너무 커서 그러는 건데, 그럴 때 하방으로 공격할 때는 이렇게 짧게 한다는 거야. 왜? 정배열이고 지금 공격 자체가 정배열이잖아. 지금 상승존으로 5분봉으로 볼 때는 상승존이잖아. 그러니까 하방으로 볼 때, 1분봉으로 볼 때는 또 분위기가 달라지잖아. 그래서 이걸 인정해주고 거기에 맞춰서 이 사이즈에 맞춰서 재단하는 거야, 옷을. 알겠지? 길이를. 그래서 어떤 때는 길게 어떤 때는 짧게 하는데 이 길이에 맞춰서 하는 거야. 이 길이에. 봐봐. 근데 여기는 상방이잖아. 야, 여기는 하방 맞잖아. 그러니까 하방 때린 거야. 근데 이걸 안 먹겠다고. 먹으라고. 지금 막 올라오는 거 이거 5분봉으로 볼 때 이거 올라온다 그랬잖아. 난 안 먹겠다고. 먹으라고. 먹으려면. 난 안 먹겠다고. 그래서 기다리는 거야. 왜? 뭐 잘못됐니? 근데 어떤 사람은 여기서 주구장창 매수로 하는 사람이 있잖아. 그러다 이제 올인 되는 거야, 올인. 계좌 거덜나는 거지. 걸리면. 손절하면 된다고? 손절할 시간을 안 주네요, 아저씨. 손절은 무슨 얼어 죽을 손절할 시간을 안 준다니까. 쫙 밀어버린다니까, 그냥. 그래서 안 하는 거야, 하방으로. 상방 공격을 일부러. 이거, 뭐, 있잖아. 근데 지금은 밀으면 하방 리스크가 상방으로만 얘기하면 풍선으로 얘기하면은 그냥 터질 때가 됐다는 거지. 그러나 계속 올라가잖아. 응? 그거야 뭐 당연한 이치고. 2023년 9월 안 봤어? 주구장창 상방으로 쫓아가는 거? 지금 이렇게 상방으로 올라간다고. 이걸 안다고. 그렇지만 안 먹는다고. 먹으려면 먹으라고. 저한이 너만 먹어. <laughs> 여울은 안 먹지? <laughs> 재환이 먹어. <laughs> 자, 이제 830 넘어버리면 오늘 하방비 없어. 이제 나만 있는 거야. 이제 나 이제 밥 먹고 기다리고 있다가 1시 넘어서 이제 2시 반까지 또 한 번 파동이 있거든. 그거 먹을 거야, 나는 이제. 알겠지? 오늘 시험 방송이니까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될까? <laughs> 내려올 것 같으면 이거 먹고 끝낼 것 같은데, 오늘 테스트 방송인데 이거 언제 기다리냐. 자, 야, 이거다. 자, 이거 나 내려오면은 먹고 못 끝내고, 안 내려오면 그냥 계속 끝내자. <laughs> 내려오면 먹고 끝내자. 자, 조심해. 대기, 대기, 대기. 자, 내려오면 먹고 끝내자. 적어도 여기는 내려와야 된다. 800은 내려와야 공격한다. 800은 내려와야 공격해. 그리고 많이 안 먹는다. 이만큼만 먹는다. 진짜 많이 안 먹어. 여기만 먹을 거야. 요거 올라가면은 오늘 수업 끝낸다 그냥. 자, 이제 결산해봐. 결산 좀 써봐. 어떻게 됐어? 자, 수익 손실 몇 프로 얘기해봐. 몇 포인트 이렇게 얘기해봐. 얘기해봐. 결산. 올라가니까 그냥 수업 끝낼 때가 됐어. 없어? 어, 그래? 87,000원. 여울은? 오케이. 자, 그러면, 자, 이렇게 할 거야. 자, 지금 테스트 방송인데 말이야.